직업이란 신성한 거예요. 자아 실현을 통해서 세상에 도움을 주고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거거든. 근데 이렇게 돈만 목적으로 해서 남이 세금 안 내는 걸 빼앗으려고 하는 마음을 써야 되는 직업을 가지면 되게 괴롭죠. 내가 어떤 사명감이 있어. 세금 안 내는 것들을 그냥 다 색출하겠어. 이게 아니라 단기간 알바식으로 해서 이렇게 뺏겼다고 하면서 뺏길까 봐 두려워서 절대로 안 뺏기려는 사람한테 그걸 뺏으려고 할 때 되게 괴롭죠. 힘들고. 그리고 그 뺏는 마음을 쓸 때 본인이 그 마음에 함몰되면서 엄청 괴로워져요. 나라가 이런 걸 국민한테 직업이랍시고 시키는 게 이상한 거야. 정식으로 직원을 채용해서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제대로 세금 내게 할 수 있을까? 아이디어도 창출하고 전문적인 직업인으로 그 일을 해야지, 일시적으로 더 많이 걷겠다고 이렇게 단기간에 몇 개월 근무하게 하면서 최저시급 주면서 이렇게 하는 건 부적절하지. 예전에 나라에서 만든 직업 중에 제일 어이없는 직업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제가 아는 것만. 첫째는 전등 끄는 알바가 있었어. 문재인 정부 때. 내가 정말 그걸 일이라고 합니까? 일을 만들어서 돈을 주기 위한 일이잖아. 사람을 무능하고 어리석고 열등하게 만드는 거죠. 정상적인 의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전등 끄고 다니면서 돈을 받으면 어이가 없을 거야. 내가 이거 하려고 태어났나? 이렇게. 또 하나, 일을 통해서 자아실현을 통해서 자존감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경우는 전등 끄고 다니면서 내가 개돼지 같고 코 묻은 돈 벌으려고 이런 일을 하러 태어났나? 자존감이 떨어지겠죠. 직업의 역할을 못하는 걸 직업으로 내놨어. 나라에서. 지도자들의 의식이 문제가 있는 거죠. 또 하나, 파파라치라고 해서 남들이 잘못하는 걸 사진 찍거나 고발해서 돈을 받는 거. 밀고자를 만드는 거죠. 국민을 서로 감시시켜. 북한에서 배워왔나? 북한에서 서로 감시해서 당국에다 고발하면 벌받게 하고 자기는 상 받고, 남을 미워할 때 내가 뭔가 상을 받아, 사랑받아. 엄청나게 나쁜 의식을 심어주는 거죠. 무의식 속에. 그런 직업을 갖고 맨날 전문적으로 남들이 속도 위반하는 차를 찍고 쓰레기 무단 투기. 물론 그분들이 잘한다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그건 정식으로 그 공무원들이 단속을 하거나 해야 되지, 국민들이 서로서로 밀고하게 하고 그것만 하면서 돈을 벌어. 그러면 어떻게 그런 자기 자신을 좋아할 수 있겠어요? 맨날 남을 갖다 밀고하면서 밀정처럼 남을 미워하면서 들킬까봐 두려워서 너 직업 뭐니 하면 나 카파라치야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낮아지고 수치도 심한 인간이 되고 마음이 괴로워지는 거죠. 그런 걸 나라에서 장려하고 시킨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 직업에 대한 윤리관, 그거부터 똑바로 하고 국민을 교육을 시켜야 돼요. 지도자가 올바른 의식이 아니면 이렇게 국민을 더 힘들게 하는 거죠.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